반갑습니다. 임장왕입니다. 검단 호수공원 박물관 관련된 뉴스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 참 오랜만에 또 돌아왔습니다. 자, 이 검단 호수공원 이게 조감도죠. 지금 호수공원역, 검단 호수공원역에 이렇게 호수가 있고 그 밑에 도서관과 그 박물관이 만들어지는데 조감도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연결되는 도로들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산하고 연결되는 도로고 또 여기가 중흥인 것 같아요. 아파트들인 것 같은데 이거를 한번 뉴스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에서 유일한 고고학 전문 박물관으로 조성되는 검단신도시 박물관이 시민 공모를 통해 이름을 결정한다. 자, 이름을 이제 시민 공모를 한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언제냐는 거죠. 여기 보니까 박물관 명칭이 내년 공모를 통해 확정되면 2028년 상반기 개관을 목표로 전시물 제작, 설치 등 본격적인 개관 준비에 착수할 예정이다. 2028년 상반기 개관 목표라고 합니다. 자, 근데 호수공원과 이 박물관을 같이 할지 아니면 호수공원을 먼저 하고 그 다음 이후에 박물관 할지 이거는 지켜봐야 되는데, 어쨌든 제대로 된 모습을 보려면 호수공원도 즐기고 박물관까지 즐기려면 28년 상반기까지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호수공원이라도 먼저 오픈을 해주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건 또 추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자, 이게 또 면적이 원래 조금 줄어들었죠. 예산이 줄어들어 가지고 예산이 줄어들어서 뭔가 그 시설이 좀 줄어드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런 히스토리를 좀 갖고 있고, 자, 이거는 그 청산 2호님의 최근 9월 22일자 그 동영상에서 가져왔는데요. 호수공원 이렇게 이제 라인이 이렇게 잡히고 있죠. 라인이 이렇게 잡히고 있고, 자, 여기가 박물관, 도서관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 U자 공원에서부터 이렇게 공원이 연결되는데 이 공원에서부터 바로 이 공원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이 도로 밑으로. 제가 지난번 여기 도로 포장한 거 가서 다 찍었었죠. 자, 이렇게 안전하게 건널 수 있고 이 건물하고 아마 맞닿아서 갈 수 있는 길을 만들 것 같습니다. 이곳이 박물관, 도서관이 만들어지는 곳이고 이만큼이 이제 호수공원이 될 것 같은데, 호수공원 규모가 조금 작지만 박물관도 있고 도서관도 있어서 알짜로 잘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뭐 여기에서도 이렇게 뭐 시설 연결을 이 공원하고 또 연결할 수 있는 곳을 아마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이런 모습이 될 것 같고 28년.
자, 그래서 제가 이 이호우님의 사진하고 지금 기사에 나온 사진하고 방향이 조금 맞진 않아요. 이만큼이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방향이 맞진 않고, 그래서 여기는 아마 표현이 안 된 것 같은데 이 도로 위로 연결되는 곳이 아마 이쯤에 이렇게 연결되는 곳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도로를 건너지 않고 연결되는 곳. 자, 그리고 여기 3m로도 또 뒤쪽 터널이 있죠. 이 터널, 여기에 터널이 있습니다. 3m 뒤쪽으로 이 아파트들이, 여기 아파트 중흥이 있죠. 중흥. 중흥이 될 것 같고, 여기가 풍경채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RC, 아마 이렇게 낮은 건물이 아니라 여기죠. 여기에는 RC7이 굉장히 높은 건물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높은 건물들이 들어올 것 같다. 자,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28년 되면은 굉장히 좋아지겠죠. 자, 이 소식 너무 짧아가지고 다른 소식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거는 아라스토리에서 모리님 카페에서 또 가져왔는데, 최근 법원 검찰청 공사 현장 소식, 여기 한 4층 정도 이렇게 올라왔죠. 4층 정도. 여기도 건물이 올라오고 있네요. 자, 이제 밖에서도 보입니다. 밖에서도 이렇게 공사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한번 이렇게 지하가 되고 나면 쭉쭉쭉 올라옵니다. 그래서 빠르게 올라오기를 또 기대해 보고요. 법원도 빠르게 올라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직은 안 보입니다. 법원은. 여기가 이제 마트죠. 제이마트인데 제이마트도 거의 다 위까지는 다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정도에는 마트도 제대로 된 마트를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검단에서. 그리고 항상 이 산을, 야산을 보면 여기를 딱 밀고 여기 평지공원을 쫙 만들고 밑에는 지하주차장으로 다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하고, 여기 옆에 천하고도 연결이 될 수 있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계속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산을 볼 때마다. 여기가 센트럴파크예요. 아라 센트럴파크인데 검단 신도시의 중앙공원이라고 하는데 너무 야산만 돼 있고 여기가 협소합니다. 이게 물놀이 시설이 조금 있긴 한데 이걸 볼 때마다 너무 답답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가 소식입니다. 윤작 베이커리가 코벤트워크 2차에 드디어 또 제일 먼저 상가는 오픈하네요. 부동산이 오픈을 했었는데 이제 빵집이 오픈합니다. 좀 커피숍하고 같이 좀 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앉아서 빵하고 커피하고 먹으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2025년 10월 20일부터 아라동이 아라 1동, 아라 2동으로 분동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아라 1동 동사무소죠. 여기 아라 1동 행정부센터는 거의 다 지었어요. 제가 보니까 뭐 거의 완공 상태인 것 같은데 제대로 10월 20일부터, 그러니까 아직도 한 달 정도 남았네요. 9월 말까지 다 마무리할 것 같고 10월 20일부터 이곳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은 거의 다 지었습니다. 다 지었습니다. 도로 옆까지 정비. 제가 주말에 또 시간이 되면 이것도 사진 한번 찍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이것도 모리님 카페에서 가져왔는데요. 인천 검단 보도 6교 9월 26일, 내일이죠. 내일 개통을 한다고 합니다. 참 모양은 참 마음에 안 들지만 어쨌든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잔디에 언제 또 심을지 잘 모르겠네요. 이것까지 다 하고 나무도 심고 뽑았던 나무도 심고 해야 될 텐데 그런 복구는 좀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게 넥스티엘이죠. 이 밑에는 영화관이 생기는 곳인데 이 골조가 거의 다 끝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여기는 창고형 약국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이제 거의 많이 지어졌죠. 이거 이 정도면은 내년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27년, 내년, 26년이면은 충분히 입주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옛날에 추억의 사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년도에 공원 이쪽 검단 신도시하고 김포 벚꽃길하고 밑에 연결해달라 이런 내용을 찍은 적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24년입니다. 24년 법원 검찰청, 지금 이거 보세요. 아무것도 없지만 지금 여기 4층까지 올라왔죠. 이것도 다 지어졌고요. 자, 벚꽃길인데 이 벚꽃이 이제 흐드러지게 피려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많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여기 이제 여기다 지금 다리를 연결했죠. 아까 9월 26일 날 다리, 또 여기도 다리 연결했고요. 이렇게 연결하는 두물머리죠. 두물머리. 여기 흙이 이렇게 보였는데 흙을 좀 다 파낸 것 같아요. 자, 이게 다 1년 하고도 1년 5개월 전 모습입니다. 김포 검단공원 여기서 딱 끊겼죠. 마지막에 끊겨서 여기를 빨리 연결해달라 하는데 아직도 연결이 안 돼 있고, 여기 공사 여기는 다 끝났습니다. 물 정수하는 시설 이건 다 공사가 끝났고, 이 도로가 위에 있는 도로가 25년 12월, 그렇죠? 올해 12월에 개통하는 아라 계양로가 되고, 요 밑으로 이제 육교를 연결해서 연결해야 되는데 이것도 이제 진척이 많이 나가는데 1년 전이니까 아직 안 만들어지고 있다. 곧 만들어야 될 부분입니다. 김포 가면은 이렇게 밑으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이건 김포예요. 아마 검단하고 김포하고도 연결하면 이렇게 좀 낮게 될 것 같아요. 낮게 연결이 될 것 같고, 이게 작년 벚꽃인데 이화 사거리에서 벚꽃 보세요. 이 김포 벚꽃 굉장히 멋있습니다. 내년 4월에는 꼭 안전하게 밑으로 건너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아직 몇 개월 남았죠? 10월이라고 치면 한 6개월 정도 남았는데 6개월 안에는 여기 연결 좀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6개월 안에. 그래서 내년에는 벚꽃 안전하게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벚꽃 굉장히 멋있어요. 검단신도시 여긴 또 개나리가 이렇게 폈네요. 작년 사진입니다. 작년 4월.
저도 벌써 두 번 갔다 왔고, 우리 검단 신도시의 벚꽃 터널은 한 적어도 5년에서 한 10년은 기다려야 아까 이런 터널이 김포처럼 나오지 않을까. 한 5년 10년은 기다려야, 여기 보세요. 이게 너무 얍삽하게 생겼죠. 여기가 벚꽃 터널이 되려면 더 큰 것들 많이 심고 촘촘하게도 심기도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요즘 물이 깨끗해지고 맑아 수량도 좀 더 많아져서 좋아지긴 했습니다. 이제 김포, 저 멀리 풍무 푸르지오가 보이네요. 개나리 많이 폈을 때고요. 야, 저도 1년 전 걸 보니까 이게 참 새록새록하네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도 있어서, 검단은 이제 화장실도 없어가지고 화장실도 좀 많이 많이 좀 지어야 되는데 공원에 화장실이 없는 것도 큰 문제죠. 자, 이게 끝이죠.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자전거 타고 가기도 좋고 걸어도 한참 걸리고 길도 괜찮아서 벚꽃길이어서 반드시 꼭 안 가보신 분은 내년 가보시고, 지금 선선하니까 밑으로도 한번 걸으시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경관공사 이거 옛날이니까 다 했었죠. 이거 넘어갔고, 검단과 김포 같은 생활권인데 지금 유연 사거리부터 쭉 공원 산책길 좀 연결 좀 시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